서둘러라. 출발하기 5초 전. 5, 4, 3, 2, 1. 간다. 환영한다. 블랙풀조의 붕붕카에 탑승한 걸. 안전벨트 단단히 매라. 아버님,
네.
가자! 잡다한 고민 생각 잠시 잊고서 질주해 달려. 머릿속에 뒤엉킨 근심 다 날려버리고 질주해 달려.
질주해 달려.
눈앞의 길을 따라 그저 앞으로
질주해.
가다 보면 내가 원했던 곳으로
달려.
좀 더 가까이 저 길을 향해 그저 앞으로 가끔 길을 잘못 들어 헤매도
질주해. 달려.
결국 그곳에
질주해 달려.
어때? 복도에 좀 익숙해지니?
네, 조금요.
모든 시간이 지나면 다 익숙해지기 마련이야.
아저씨 블랙풀까지 얼마나 더 가야 돼요?
지금이 2시 반이니까 한 4시쯤 도착.
저 그러면 우리 3시 반까지만 좀 달려볼까요?
3시 반. Yes, come on!
잡다한 고민 생각 잠시 잊고서 질주해 달려. 머릿속에 뒤엉킨 근심 다 날려버리고 질주해 달려. 질주해 달려.
눈앞의 길을 따라 그저 앞으로
질주해. 가다 보면 내가 원했던 곳으로
달려.
좀 더 가까이 목적지를 향해 그저 앞으로
질주해.
가끔 길을 잘못 들어 헤매도
달려.
결국 그곳에 결국 이곳에. 여기부터가
3시 반!
야, 로스도 같이 있었으면 진짜 좋아했을 텐데, 그치?